<clears throat> 어머, 여기 시작 언제 했어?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황고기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왜 이러니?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황고기라고 합니다. 뭐, 자, 오늘 게임은 무한의 계단. <clears throat> 유리계단 모드 해보도록 할게요. 감기가. 됐다. 자, 가봅시다. 어우. 아, 또 죽었다. 얍을 하면 한 번에 200계단을 갈 수 있었죠? 얍. 자, 200계단에 왔어요. 이게 그거지. 얍. 그거지. 가자. 황금돼지 냠이 400. 이제 500 가면은 그 가짜 계단 나오죠. 가자. 이제 곧 700개, 아, 간지러. 긁다가 죽었네. 아. 자, 이제 부활했고요. 떨어질 뻔. 이 포도 가끔씩은 렉이 걸려요. <clears throat> 내 폰 바꾸고 나서 렉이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아주 가끔씩은 이 폰도 렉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. 올라갑시다.
오케이. 1200계단. 이거 요즘에 댓글이 달리긴 하는데 악플밖에 안 달려요. 선풀 좀 달아주세요. Babysit. 아니 근데 펫 만개 다니면은 베이비가 아니라 pet sitter 아니야? 뭐지? 자, 이제 251계단 올라가는데 여러분들, 아니 뭐야, 뭔 소리야. 조회수는 줄어들고 있고 구독자는 오르고 있는데 이게 뭔 상황이에요? 다 원래 그런 거예요? 아니 진짜 궁금한데 왜 조회수는 줄고 구독자는 겁나 빨리 늘고 있지? 자, 이번에 513계단 올라왔거든요. 죽을 뻔했네. 안돼! <coughs> 소리를 너무 크게 질렀나? 가봅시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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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남은 시간 동안 200계단 오르기 200타임 어쩌고 해봅시다. 아, 오케이. 아! 자, 다시. 세 번, 한 번, 세 번, 세 번, 한 번, 두 번. 오케이. 이거지? 아. 자, 한번 계산을 해보자. 자, 세 번, 한 번, 한 번, 세 번, 세 번. 오케이. 세 번, 한 번, 세.
자, 이번엔 가자다. 아, 좋았는데. 세 번, 한 번, 세 번, 세 번, 한 번, 한 번. 오케이. 안 돼! 자, 세 번, 한 번, 세 번, 세 번. 아, 아니야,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 1에 엘리베이터를 고장내면 너 기분 파산죄로 감옥 가야 돼. 자, 봅시다. 이번에는 두 번, 한 번, 세 번, 세 번. 두 번, 한 번, 세 번, 세 번. 아, 아니었구나. 두 번, 두 번, 한 번, 세 번. 두 번, 두 번, 한 번, 세 번, 한 번. 아. 두 번, 한 번, 세 번, 두 번. 두 번, 한 번, 세 번, 한 번. 어? 나 뭐 하지? 나 방금 뭐 했지? 그러면 이번엔 두 번, 한 번. 아유, 너무 어렵다. 다음. 광고해봐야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, 잠깐만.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 안녕히 가시고, 음악하지 마시고, 게임하지 마시고, 구독하세요. 그러면 모두 안녕, 바이.